오늘도 영상 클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가져온 이슈는 뭐냐, 바로 겨울이 다가오면 찾아오는 불청객이죠. 독감의 치료제 부작용 이슈입니다. 독감이 걸렸을 때 빠르게 치료하지 않으면 폐렴까지 걸릴 수 있는데 우리 자녀들이 치료제를 처방받지 않고 참고 앓아야 하나라는 이런 걱정이 드는 상황입니다. 바로 한번 볼 텐데요. 2018년 당시 고등학생이었던 김모군이 가족들이 외출해서 혼자 있을 때 아파트 7층에서 떨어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추락한 이후 김모군은 떨어지는 꿈을 꾸고 나니 병원이었다고 했는데, 추락한 이유는 김모군은 전날 환각, 이상행동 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다고 알려진 독감 치료제죠. 페라미플루를 맞았는데 그 부작용은 소아나 청소년에게 더 위험해서 2일 동안은 혼자 둬선 안 된다고도 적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보호자들에게 창문과 현관문을 잠가야 한다고 권고하고 있는데, 이번 김군뿐만 아니라 2018년 12월 부산의 한 여중생은 타미플루를 복용하고 자신의 아파트에서 추락해서 숨지는 일도 발생했었습니다. 그 당시에도 여중생은 부작용에 대한 설명을 전혀 듣지 못했다고 하는데, 이번 사건도 마찬가지로 김군은 접종 당시 그런 부작용 및 주의사항에 대해서 안내받지 못했고 결국 환각 상태에서 추락해서 젊은 나이에 안타깝게도 하반신을 쓸 수 없게 되었다고 합니다. 김모군 아버지는 뒤늦게 부작용 때문일 수 있다는 걸 알고서 병원을 찾아가서 담당 의사를 만나려고 했으나 연결을 시켜주지 않았고 결국 병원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5년간의 법정 다툼이 이어졌고 결국 어떻게 되었을까요? 5년간의 법정 다툼 끝에 최근 한 언론사에 따르면 서울 남부지법은 의사가 환자에게 주의사항을 설명하지 않아 사고가 발생했다는 점이 인정된다며 치료비와 기대소득 등 약 5억 7천만 원을 배상하라 이렇게 판단을 했는데, 병원 측은 순순히 재판 결과를 받아들였을까요? 다행히도 병원 측은 책임을 인정하고 항소하지 않겠다며 이제라도 사과와 용서를 빌고 싶다고 밝힌 것으로 전해졌다고 합니다. 누리꾼들의 반응을 같이 한번 볼 텐데, 어린 나이에 하반신 마비로 남은 생을 살아야 하는 학생이 너무 안타깝다, 그리고 5년간 법정 싸움을 한 부모님들 고생하셨다, 이런 의견도 있고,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 독감 치료제로 인한 이런 부작용들 때문에 비슷한 경험을 해보셨다고 하네요. 여기서 잠깐 제가 기분 전환해드리기 위해서 시청자분들을 위한 깜짝 선물 드리고 있죠. 바로 뭔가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말씀을 드려요? 여러분들이 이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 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계속해서 쏟아져 나오는 겨울철 한파, 이상기후 관련 기사들을 보시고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누군가에게는 안 좋은 소식이지만 이제 여러분들에게는 그렇지 않습니다. 자, 그럼 그 이유가 뭘까요? 제가 11월 달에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반도체, 즉 AI 반도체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은 반드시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아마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뉴스를 통해서 알게 되셨을 텐데, 이런 AI 반도체 이슈가 됐을 때 우리나라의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을 한다? AI 반도체 관련된 주식은 뭘까? 이렇게 자동적으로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부자들이 봤을 때는 사회적 이슈는 곧 돈으로 직결이 되고 그만큼 돈이 몰리기 때문에 부자들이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결코 흘려보내지 않는다.
이렇게 매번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그래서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이 주식으로 수익내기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당연히 항상 무료로 진행을 하는 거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난번에도 공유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에게 이렇게 AI 반도체 대장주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 제주 반도체라는 종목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11월 2일날 장시작 후에 정부 글로벌 스타팹리스 집중 육성 사업자 선정부터 300조 규모의 세계 최대 반도체 클러스터 구축 소식과 함께 미리 매수 정보를 드렸는데요. 오른쪽에 보시면 안내드린 11월 2일부터 시작해서 제주 반도체, 온디바이스 AI까지 한 달 만에 250% 상승을 해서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죠. 이때 당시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주 반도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는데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하지만 기회는 끝나지 않았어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최근에 돈이 되는 이슈가 겨울 한파 관련해서 생각을 해봐야 될 텐데, 작년에도 날씨가 갑작스럽게 추워지자 도시가스 매출이 급증하면서 도시가스 관련주가 급등을 했었죠. 올해는 북극의 여파로 작년보다 더한 초역대급 한파가 온다라고 하는데, 이럴 때 관련주를 미리 알고 계셔야 역대급 수익을 보실 수가 있는 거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똑같이 문자 주시되 한파라고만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요, 한파 관련된 종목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2배 이상 크게 뛰어오를 가능성이 높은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는 종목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수익 내는 재미도 느껴보시고 연습도 한번 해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죠. 혹시라도 내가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요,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 주셔도 되고, 아니면 아버님 어머님 같은 경우에는 자녀분들에게 힘들게 항상 일만 하지 말고 이런 걸로도 한번 돈을 벌어서 좀 여유롭게 살아봐라 라고 도움을 주실 수도 있으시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요, 이 종목 나도 이번에 좀 궁금하다, 나도 수익을 한번 내볼 수 있을까 하시는 분들 누구나 상관없습니다. 어느 시간대건 상관없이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항상 남겨두고 있죠. 010-5826-4556으로 간단하게 뭐라고? 한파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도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한파라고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고 있는데, 이렇게 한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지난번처럼 제가 2배에서 3배까지 급등할 수 있는 대장주 종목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 번호 010-5826-4556으로 지금 바로 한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제 수익 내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수익 내시면 항상 이렇게 영상마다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진료 시에 한 명 한 명 설명하는 것을 깜빡할 수도 있고 일일이 설명하기 힘들 수도 있다고 생각하지만, 이런 많은 사례들을 공유하는 것을 보니 생명으로 직결될 수 있는 사항인 만큼 조금만 더 신경 써주면 어땠을까 하는 이런 생각이 드네요. 하루빨리 이런 환각 증상이 덜한 신약이 상용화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 그리고 저도 물론 한 번도 부작용을 겪어보지 않아서 모르고 있었는데 부작용이 공론화되면서 몰랐던 사람들도 알게 되고 있고, 여러 사건 이후 많은 병원들과 의사들이 사전 고지를 하는 등 개선이 되었다고 하니 몰랐던 분들이라면 안타까운 일이 더 이상 일어나지 않게 꼭 신경 쓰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럼 오늘의 한마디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의 한마디는 뭐다?